결막염으로 인해서 눈 주변 눈 흰자의 부위가 시뻘겋게 됐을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먹고 또 많이 알려진 한약차, 결명자 차가 있습니다. 눈이 가렵고 아프고 시뻘겋게 될 때는 결명자를 보리차처럼 끓여가지고 수시로 갖고 다니면서 드시면 간의 열과 독소를 해독하면서 눈이 모세혈관이 시뻘겋게 충혈된 것들을 내려주는, 열을 내려주고 충혈을 없애주는 효과가 결명자에게 있습니다. 이 명자가 들어간 것이 눈을 맑게 한다 이런 의미의 밝은 명자가 들어간 것이 씨앗으로는 식물로는 결명자가 있고 우리가 바다에서는 석결명이라는 게 있습니다. 석결명은 이제 혼탁, 눈에 이제 혼탁이 생긴다든가 안압이 높아진다든가 또 녹내장으로 인해서 안압이 높아질 때, 또 안압이 오를 때, 이때 석결명이라는 것은 도움이 되고, 또 우리가 바깥 결막에 눈 충혈되고 따갑고 아프고 또 염증이 잘 생기고 그럴 때는 결명자가 도움이 됩니다. 이어서 네 번째 방법 설명하겠습니다.